자, 육십오 세 남자 유병자 아홉 개 회사를 비교를 합니다. 어디가 가장 저렴할까? 가보겠습니다. 자, MG. 어, MG 원래 그냥 여러분 가격 말고는 볼 게 없잖아. 그런데 MG, 자, 뇌졸중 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탈락이야. 탈락. 예선 탈락. 자, 뇌졸중 오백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럼 오백만 원에 육십오 세 남자 만 오천오백팔십오 원이에요. 만약에 천만 원 가정하면은 삼만 천 원이에요. 싸지도 않는데, 그 다음 한도도 오백밖에 안 들어가는데, 자, MG 탈락. 두 번째 회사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남자 KB. KB. 자, 뇌졸중 천만 원 들어갑니다. 이만 천 원. 자, 현재 일 등. 일 등입니다. 가장 싸요. 자, 천만 원 들어갑니다. 뇌졸중 천만 원에 이만 천 원. 자, 뇌혈관 삼백 들어갑니다. 팔천사백 원. 자, 뇌혈관 엠지는, 엠지는 만 이천삼백 원. 케이비는 팔천사백 원. 와, 싸죠? 자, 허혈성 삼백. 케이비는 삼천이백칠십육 원. 자, 엠지는 자, 사천팔백 원. 엠지가 훨씬 비싸죠? 장점을 잃어버렸어. 너의 장점을 잃어버렸어. 자, 탈락. 자, 케이비가 현재 일 등입니다. 흥국화재. 뇌졸중 천만 원, 두구두구두구두구 삼만 구백 원. 자, 흥국화재. 너의 장점은 저렴함. 그런데 흥국화재 천만 원, 뇌졸중 삼만 구백 원. 자, KB 이만 천 원. 만 원 차이 나네. 만 원 차이 나네요. 자, 케이비가 단독 일 등. 자, 뇌혈관 삼백. 흥국화재 만 천육백오십이 원. 자, KB 팔천사백 원. 케이비가 단독 압도적 일 등. 자, 허혈성 심장질환 백만 원. 뭐야 이건? 싼 것도 아니고 보장이 큰 것도 아니고. 어이없죠? 자, 흥국화재 아웃 탈락. 자, 현대 보겠습니다. 현대 기대가 되는데요. 현대 뇌졸중 천만 원 이만 육천칠백팔십 원. 자, 다시 한번 KB 뇌졸중 이만 천 원. KB 압도적 일 등. 예, 현대해상 이만 칠천칠백팔십 원. 저요! 저요 있잖아요. 저요! 좀 돈이 많아요. 삼천만 원 해주세요. 안 되는 거예요. 한도가 들어가지질 않아. 한도가 들어가지질 않아요. 자, 천만 원도 많이 들어간 겁니다. 유병자 육십오 세. 자, 뇌혈관 삼백. 당연히 여러분 케이비가 팔천 원대, 현대가 만 삼천 원. 와, 비쌉니다. 비쌉니다.
자, 허혈성 삼백. 자, 현대가 육천사백 원, 케이비가 봅시다. 자, 케이비가 삼천이백 원. 거의 절반 가격이에요. 자, 케이비가 이, 이 악물었네. 이 악물었네요. 진짜 보험료 확 낮췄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한화 손해보험. 자, 넌 좀 이 퍼센트 부족해. <laughs> 이 퍼센트 부족해. 그거 여러분 광고도 있잖아. 그 음료수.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왜냐하면 뇌졸중이 칠백밖에 안 들어갑니다. 칠백밖에 안 들어갑니다. 탈락. 보험료도 따져보면은 탈락. 한도도 탈락. 자, 메리츠 가보겠습니다. 뇌졸중 천만 원에 이만 사천사백십 원. 자, 케이비 이만 천 원. 현대 약 이만 육천 원. 자, 메리츠 이만 사천 원. 단독 이 위, 메리츠 단독 이 위. 자, 뇌혈관질환 삼백, 구천육백 원. 자, 케이비 팔천사백 원. 예, 그래도 케이비가 좀 저렴하네요. 자, 메리츠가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자, 일 등 케이비, 이 등 메리츠, 삼 등 현대. 자, 육십오 세 유병자. 자, 롯데. 그래! 기대된다. 롯데 기대된다. 자, 롯데 뇌졸중 천만 원, 이만 육천 원. 다시 보니까 여러분 메리츠보다 비싸요. K, 현대랑 비슷비슷해. 그죠? 자, 다시 보니까 케이비보다 비싸요. 케이비가 이만 천 원. 자, 구십 세까지 가입할 수 있습니다. 뇌혈관 보겠습니다. 자, 너의 장점은 뇌혈관이 오백만 원 들어간다는 거. 그죠? 오백만 원 들어간다는 거. 자, 가격을 잘 보세요. 뇌혈관 오백 들어가서 만 사천오백오 원. 자, 메리츠 뇌혈관 삼백 들어가서 구천육백 원. 자, 롯데 뇌혈관 오백 들어가서 만 사천 원. 가격이 싸다라고는 느껴지지 않죠? 그러면 지금에서는 일단은 케이비, 메리츠 요 조합이 좀 가장 낫습니다. 자, 농협 보겠습니다. 에? 삼백. 한도가 삼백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뇌졸중이. 에? 뇌혈관 백만 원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보장기간 십오 년이란 얘기예요. 지금 육십오 세 남자니까 팔십 세면 끝나니까 탈락. 자, 디비 보겠습니다. 디비 보겠습니다. 자, 뇌졸중. 뇌졸중. 자, 이천만 원 들어간다. 너의 장점은 한도가 크게 들어간다는 거. 크게 들어간다는 거. 그런데 보험료는 비싸다는 거. 자, 케이비가 이만 천 원, 메리츠가 이만 사천 원, 디비는 천만 원당 이만 칠천 원. 비싸다는 거. 이천만 원 들어갈 수 있으면은 사실은 케이비랑 메리츠를 찢어 가입하는 게 낫겠죠? 디비에다가 하나로 넣는 것보다. 자, 뇌혈관 삼백, 만 천 원. 역시 비쌉니다. 이 대 질환에 대한 유병자 순위를 매겨볼게요. 이만 천 원. 자, 현재 일 등. 자, 이 위는 메리츠. 이렇게 조합을 하는 게 현재 지금 아홉 개 회사를 비교했을 때는 가장 낫지 않겠나. 진단비만 딱 필요한 것만 딱 넣었을 때 육십오 세 남자 비교했습니다.